세계적 가족 심리학자, 가족치료의 1인자 버지니아 사티어의 역작이자 누적 부수 100만 부를 돌파한 책 아이는 무엇으로 자라는가 언제 The New POPLEMAKINGJ가 국내에서 출간되었다. 책의 줄거리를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이 책은 전통적인 이야기 구조를 따르는 소설이 아니라 인간관계, 특히 부모와 자녀 사이의 소통에 초점을 맞춘 실용적인 안내서입니다. 사티어는 가정 내 소통의 형태를 명확히 짚어내며 각각의 소통 유형이 아이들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탐구합니다. 소통의 5가지 유형, 비난자, 구렁텅이, 이리저리 흔들리며 동의하는 사람, 문제점을 계산하는 사람, 그리고 진정성 있는 사람이 인간관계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이 5가지 유형을 통해 사티어는 건강한 소통이 가족 구성원 각자의 성장과 발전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합니다. 또한 사티어는 자아 존중감의 중요성을 역설하면서 어린 시절 겪는 경험이 자아 이미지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밝힙니다. 그녀는 부모와 교사가 자녀의 자신감을 키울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고 사랑과 지지가 어떻게 아이들의 성장에 필수적인 요소가 되는지 설명합니다. 책의 시사점은 명확합니다. 건강한 가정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는 사랑, 존중, 그리고 개방적인 소통이 필수라는 점입니다. 이를 통해 아이들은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하고 자신의 가치를 인식하며 성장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 책을 통해 자녀를 대하는 자신의 태도에 대해 깊이 성찰하게 됩니다. 많은 독자들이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를 연상케 하는 아이와 어른의 세계를 잇는 아름다운 메타포를 통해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읽는 이들은 부모로서 더 나은 소통 방식을 모색하게 되며 아이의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데 큰 영감을 받습니다. 모든 부모에게 육아를 할 때는 부모와 가정이라는 정체성부터 단단히 확립할 것을 강력히 권고한다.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은 육아에도 그대로 적용되기 때문이다. 문제 있는 아이 뒤에는 문제 있는 가정이 있습니다. 아이를 자존감 높고 자립심 강한 사람으로 키우고 싶다면 부도 자신부터 먼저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단 하나의 육아 원칙입니다. 온갖 변수가 충돌하는 육아의 세계에서 아이를 한 인격체로 존중하지 못했다면, 주관 없이 남을 따라 유행을 중화 아이를 길렀다면, 아이에게 언제 자유를 주고 언제 통제를 해야 할지 명확히 구분할 줄 몰라 방황했다면, 이제 전 세계가 인정한 양육 불변의 법칙을 따라가 보자. 어렸을 때 꿈의 영향으로 가족 심리학자가 된 나는 수많은 가족을 만나 이야기를 나누고 경험을 공유했다. 이 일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고 가정이 세상을 압축해놓은 소우주라는 걸 알게 됐다. 세상을 이해하려면 하나하나의 가정을 연구하면 된다.
가족 간에 존재하는 힘의 관계, 친밀감, 자율과 신뢰, 소통 방식 등이 그대로 세상에도 적용되기 때문이다. 따라서 세상을 바꾸고 싶다면 가정을 바꿔야 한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도 침울해질 수 있다. 하지만 기분이 침울하다고 해서 자신을 쓸모없는 사람으로 치부하거나 침울한 감정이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행동하지 않는다. 자신의 감정을 다른 누군가에게 전가하지도 않는다. 가끔 침울한 기분이 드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침울한 상태를 극복해야 할 상태로 인식하는 것과 침울하기 때문에 자아를 경멸하는 지경까지 치는 것은 큰 차이가 있다. 침울한 기분을 느끼면서도 그것을 인정하지 않는 것은 본인과 남들에게 일종의 거짓말을 하는 셈이다. 이런 식으로 감정을 평가절하하는 것은 곧 자기 자신을 평가절하하는 것과 마찬가지이며 솥의 바닥을 더더욱 드러내게 할 뿐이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많은 일은 결국 우리의 태도에 따른 결과다. 태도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 특히 부부들이 점차 스킨십을 즐기기 시작할수록 모든 방면에 걸쳐 관계가 개선되는 현상을 나는 많이 봤다. 신체 접촉에 대한 터부는 많은 사람이 왜 그렇게 무미건조하고 불만족스러우며 끔찍한 성생활을 경험하게 되는지 잘 설명해준다. 또한 청소년들이 왜 그리 성급하게 때 이른 성관계에 뛰어드는지도 이야기해준다. 신체적 접촉의 욕구를 느낀 그들은 자신에게 열려있는 유일한 출구가 성관계뿐이라고 생각하는 것이다. 우리가 함께 손을 만져도 당신과 나는 그 접촉을 다르게 느낀다. 상대방의 손길이 어떤 느낌인지 서로 이야기해주는 게 중요하다. 나는 사랑스러운 손길을 의도했으나 당신이 무정하게 느낀다면 나는 그 사실을 알아야 한다. 자신이 어떤 모습이고 어떤 목소리이며 다른 누군가에게 닿는 자신의 손길이 어떤 느낌인지 모르는 건 아주 흔한 일이며 그 때문에 우리는 인간관계에서 불필요한 실망과 고통을 만나게 된다. 나는 부모라는 역할이 세상에서 가장 힘들고 복잡하며 걱정도 많이 따르고 땀과 피를 쏟게 하는 일이라고 생각한다. 이 일을 성공적으로 수행하려면 궁극의 인내, 상식, 헌신, 유머, 기교, 사랑, 지혜, 인식력, 지식이 필요하다. 동시에 부모는 새롭고 특별한 한 인간에게 따르고 싶은 본보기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가장 보람있고 기쁜 역할이기도 하다. 아이가 초롱초롱 눈을 반짝이며 세상에서 엄마 아빠가 최고예요 라고 말할 때 가슴이 터질 듯 벅차오르지 않았던가. 그래서 우리에겐 가족 청사진이 필요하다. 아이에게 무엇을 어떻게 가르칠지 미리 그려봐야 한다는 뜻이다. 나는 자존감을 발달시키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자아로 가는 길이라고 믿는다. 이것은 가정이 해야 할 일이다. 가족 심리학자로서 나는 자존감을 높이자 여러 부정적 증상이 완화되고 건강이 되돌아오는 사례를 많이 봤다. 어떤 사람들은 세상 모든 사람이 높은 자존감을 갖는 방법을 배울 수 있다는 기대가 너무 과하다고 여기기도 한다. 또 어떤 사람들은 현재의 인간 행동이 인간의 본성을 나타내는 거라는 근거를 들며 내 생각에 반대하기도 한다. 하지만 나는 동의하지 않는다. 인간 행동은 대부분 교육, 학습, 모방의 결과일 뿐 인간의 잠재성을 나타내지는 않기 때문이다.
우리는 인간의 가능성에 대한 인식을 바꾸는 한편 확신을 가질 필요가 있다. 우리 각자는 이런 변화를 실천할 수 있다. 현재의 위치에서 출발하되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야 한다.